북한 기도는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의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만은 작금의 한반도 상황은 어떤 면에서 단순합니다. 북한을 뒤덮은 영적인 어둠이 깨지지 않으면 팔천만 민족을 결박한 이 혼돈과 무질서는 갈수록 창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 교회가 노예로 전락해버린 북한 주민들의 해방과 구원, 이들을 짓누르고 있는 우상숭배의 진, 주체사상의 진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파쇄할 때 선교의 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한국 교회와 한국인이 겪고 있는 어려움도 풀어질 것입니다. 그만큼 가장 많은 거짓과 미혹이 또아리 틀고 있는 곳이 북한 기도 영역입니다. 그중 대표적인 미혹이 거짓이 이른바 인도적 지원이죠. 가장 인도적인 지원, 가장 인도적인 행함은 북한 동족의 구원입니다. 해방입니다. 김정은 수령독재 시제의 붕괴와 그것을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는 이 과정이 전쟁이 아닌 평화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부르짖는 것이죠. 그런데 전혀 인도적이지 않은 대북 지원을 주장하는 이들이 한국 교회, 북한 선교, 통일 선교 기도줄을 잡고 있는 한 한국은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몇 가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소위 인도적 지원은 정말 굶어 죽고 맞아 죽고 얼어 죽는 주민들에게 가지 않습니다. 북한에서 굶어 죽는 사람들, 맞아 죽고 얼어 죽는 사람들 수용소에서 나오죠. 정치범 수용소에만 이십삼만 명이 갇혀 있다고 하고요. 북한 전역의 수용소 최소 백만 명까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천삼백만 주민 가운데 백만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이 많은 수용소에서 사람들이 죽어나갑니다. 그리고 꽃제비들, 장마당에서 빌어먹고 있는 아이들, 꽃제비들, 변방에 있는 추방지역, 산골에 있는 산간 지역에 이 배급 체제에서 벗어난 사람들이 굶어 죽습니다. 얼어 죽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맞아 죽습니다. 그런데 이 인도적 지원은요, 절대로 정치범 수용소, 각종 수용소 시설과 꽃제비들, 변방의 추방지역, 접경지역, 산간지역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들은 모두 배급 체제에서 벗어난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인도적 외양을 갖춘 북한 체제 지원, 북한 정권 지원이 바로 한국교회가 주로 해온 인도적 지원입니다. 병원이건 학교건 고아원이건 영아원이건 빵공장이건 국수공장이건 마찬가지입니다. 북한 체제 지원, 정권 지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김정은은 북한 체제 유지를 위해 써야 할 돈을 아끼게 만들고 핵무기, 미사일 개발 자금으로 전용하게 되죠. 실제 사례 한번 들어봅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이 북한에 고아원을 지었습니다. 중국을 통해서 많은 돈이 들어갔죠. 이 돈 다 어디에 쓰였습니까? 고아원 짓는 데 사용됐나요?
매년 들어가는 난방 비용만 해도 상당액이라고 하던데요. 정말 난방을 했습니까? 아니지요. 짓는 데 들어가는 돈, 난방하는 돈 중국으로 현금화돼서 김정은의 사금고, 노동당 삼십팔 호 삼십구 호실로 들어갑니다. 김정인의, 김정은의 사금고에 들어가서 체제 유지 비용과 핵무기 미사일 개발 자금 비용이 되죠. 빵공장, 국수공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북한에서 빵과 국수는요, 영양제입니다. 사치품입니다. 정말 굶어 죽는 사람들이 빵과 국수를 먹습니까? 아니죠. 북한의 군인들만 해도 백십칠만 명입니다. 이 백십칠만 명, 아니 북한 주민들이 사십 퍼센트가 굶주리고 있는데요. 영양실조가 사십 퍼센트라는 거 아닙니까? 군인들 안 먹이면 어떻게 되지요? 쿠데타 일어납니다. 그래서 군인들은 먹여야 합니다. 안 그러면은 반란을 일으킬 테니까요. 근데 백십칠만 명도 많기 때문에 이십만 특수부대에게 집중적으로 먹입니다. 빵공장, 국수공장 지어놓으면은요, 남한에서 빵공장, 국수공장 지은 분이 갔을 때는 아이들 데려다가 사진을 찍을지 모르지만, 연극처럼 연출을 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이 빵, 이 국수 군대로 가야 합니다. 안 그러면 북한은 망한다니까요. 그리고 특권층, 영양제, 사치품처럼 사용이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인도적 지원은요, 북한이 굶주리는 아이들을 막아야 한다면 그들을 해방하고 구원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상숭배 체제, 주체사상 정권이 무너지라고 선포해야 합니다. 아니면 그들에게 돈을 주고 쌀을 주고 비를 정말 줘야 한다면 조건을 붙여야죠. 수용소를 해체하는 조건으로, 지하 기독교인을 죽이지 말라는 조건으로, 마치 예전에 서독이 독일에게, 동독에게 했던 것처럼 조건을 붙여 지원해야 합니다. 무조건, 무작정, 무차별적으로 지원하는 것, 이것이 어떤 과정을 거쳐 북한에 들어가든 결국 체제 지원입니다. 정권 지원입니다. 이 체제 지원, 정권 지원하는 것을 한국교회가 계속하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한다 한들 무슨 나라가 바뀌고 민족의 변화가 일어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 주민의 마음을 잡아야 한다. 그래야 통일한다면서 대북 지원을 정당화시키죠. 포갑하는 강도의 마음을 얻는 것일 뿐입니다. 포갑당하는 피해자의 마음을 얻는 게 아니죠. 북한 주민의 마음을 잡으려 한다면 탈북자부터 먼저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야 하지 않습니까? 정치 때문에 못한다고요. 정부에서 반대하기 때문에 못한다고요. 그럼 북한 지원하자고 하면서 수용소에 해체하라는 얘기, 지하 기독교인들 죽이지 말라는 얘기 해야 하지 않습니까? 탈북민들 강제 송환하지 말라는 이야기 하면서 지원해야 하지 않습니까? 아니면 이것도 할 수 없다면 중국에 떠도는 탈북자들, 그들의 아이들, 아들, 딸, 꽃제비들, 이 아이들 데리고 와야 하지 않습니까?
또 이렇게 얘기하죠. 인도적 지원에 대해서 김정은 정권이 망해도 나중에 북한 주민이 한국이 아닌 중국을 선택할 수 있다면서 정당화하죠. 그래서 지금 교류협력 나아가 지원을 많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이 아니죠. 교류협력 나아가 지원을 하면 북한의 돈과 쌀과 비료와 물품이 가면 갈수록 주민 지원이 아닌 체제 지원, 정권 지원에 불과하기 때문에 김정은 정권의 붕괴와는 멀어집니다. 핵무기를 무장한 채 미국 등 국제사회 제재를 받고 있는 현재는 더욱 그렇습니다. 사실 북한 체제가 망한 뒤에 북한 주민이 한국이 아닌 중국을 선택할 것이라는 가설은 황당한 말이죠. 언어와 풍습 등 민족적 동질성뿐 아니라 한국민이 되는 게 중국민이 되는 것보다 더 많은 복지와 풍요와 무엇보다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오히려 북한 체제가 망한 뒤에는 북한 주민과 한국과의 강력한 통합 의지를 말리기 어려울 겁니다. 실제로 독일이 그랬죠. 동독 주민들의 서독과의 통합 의지가 너무 강했습니다. 그래서 베를린 장벽 붕괴 이 년 뒤에 통일이 됐습니다. 서독의 복지, 자유, 풍요가 유럽 최고 수준이었기 때문이죠. 또 이런 얘기합니다. 인도적 지원에 대해서 북한은 오래 갈 수 없다. 인도적 지원은 통일 비용을 줄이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실이 아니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만 북한은 구십 년대 중반 이후 망해가고 있었는데 돈줄을 끊어야 망합니다. 망해가고 있다고 해서 돈을 계속 대는데 쌀을 대고 비료를 대고 이른바 인도적 지원 물품을 대고 북한의 특권층들이 먹는 빵과 국수를 대고 어떻게 북한 체제가 무너지겠습니까? 핵으로 무장한 체제가 스스로 무너진 사례는 역사적으로 없습니다. 보수층 개신교 세력마저 교회 해체 위기 앞에서 계속 평양에 인도적 지원을 하려 든다면 그런 이들이 북한 기도, 통일의 기도, 기도줄을 막아버린다면 북한은 망하지 않습니다. 열병식을 한번 보십시오. 시월 십일 북한의 열병식의 최신 장비, 엄청난 차량들, 도대체 어디서 나온 겁니까? 해외 교포교회들이 유엔과 미국 제재를 피하면서 우회적인 방법으로 체제 유지, 정권 유지를 위해 필요한 핵심 계층의 인도적 지원을 하고 여기서 줄인 돈은 무기 개발에 사용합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시월 십일 열병식입니다. 또 이런 말도 하지요. 체제 붕괴, 정권 붕괴를 위한 기도를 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부르짖어야 하는데 그런 기도 대신 김정은의 회개와 구원을 위해 기도한다고. 김정은의 구원과 회개를 위해 기도하는 건 본인들의 자유입니다만은 정확한 기도가 아닙니다. 모세는 파라오, 바로를 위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다윗도 골리앗을 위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모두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대적했습니다. 바, 바로와 골리앗은 유대 백성의 믿음을 연단하기 위해 주님께서 강팍해한 적그리스도의 예표들이었죠. 주님께서 강팍해 만든 적그리스도의 예표는 회개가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뜻에 합한 것입니다. 모세와 다윗은 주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김정은은 어떻습니까? 그의 구원과 회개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옳습니까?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나오는 적그리스도의 특징들이 있죠. 김정은이 적그리스도의 예표로서의 모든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도들을 핍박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스스로 태양이라 부르고 모든 영광을 독차지하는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 있습니다. 북한의 지하 기독교인을 멸절하고 동족들을 살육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주사파 세력의 협공으로 대한민국 체제마저 뒤집힐 위기입니다. 김정은 집권 이후의 핵심 권력층 중에서 총 맞아 죽은 이들만 수천 명입니다. 이름을 거명할 수 있는 사람들만 수천 명입니다. 이복형을 독살하고 고모부를 고사총, 비행기를 쏴서 떨어뜨리는 총알로 쏴 죽이는 살인마입니다. 김정은의 회개를 위해, 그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옳습니까? 아니면은 그를 잡고 있는 지옥의 영, 죽음의 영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묶임받고 잠잠할지어다 대적하는 기도가 옳습니까? 무엇보다 김정은의 회개와 구원을 위한 기도는요, 절박한 기도가 아닙니다. 미혹이 뭡니까? 속임수가 뭡니까? 기도의 순서를 바꿔버리는 것이죠. 다 중요한 기도들인데 미혹이 들어가 버리면, 속임수가 들어가 버리면 순서를 바꿔버립니다. 이 시대 이때의 절박한 기도는 뭡니까? 한반도 흑암의 영, 공산주의, 사회주의, 주체주의의 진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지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죄악과 음란의 영들이 한반도에서 떠나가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 위에 이루어져서 복음을 전하며 땅 끝까지 이 백성들이 뻗어나갈 수 있도록 휴전선이 무너지고 예수의 이름이 만주와 연해주를 뻗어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 삼 대 세습 정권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그런데 김정은의 회개와 구원을 위해 기도하면 하나의 공통적인 결론이 있습니다. 북한 체제 붕괴를 위해 기도하지 않습니다. 정권 붕괴를 위해 기도하지 않습니다. 북한의 신앙의 자유가 회복돼서 가련한 동족의 육신들이 해방되고 영혼이 구원받는 것, 주님이 여기는, 주님이 가증하게 여기는 사악한 결탁과 더러운 연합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파쇄되도록 기도하는 것, 트럼프 대통령, 열국의 지도자들을 주님께서 감동시켜서 북한 동족을 살려낼 고레스 왕처럼 사용해달라고 부르짖는 것, 그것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적그리스도의 예표적 인물인 김정은의 회개와 구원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요, 골리앗을 대적하는 다윗의 선포, 믿음의 선포를 못하게 만듭니다. 순서를 바꿔버린다니까요. 이자, 알자, 싼자, 쓰자, 돼지 한 마리, 돼지 두 마리, 짐승처럼 중국에서 팔려다니고 있는 수십만 동족 처녀 누이들의 고통에 눈을 감게 만듭니다. 우리의 가족들이 그렇게 팔려다니고 있으면 김정은의 회개와 구원을 위해 기도가 나옵니까?
아니면 북한 정권 체제가 무너지라고 부르짖게 됩니까? 뽐뿌질 비둘기, 강제 송환 당한 탈북자들 피눈물 흘리면서 고문으로 죽어갑니다. 그들의 아픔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얼마나 나이스한가요? 김정은의 회개와 구원을 위해 기도하며 한반도의 평화와 희락과 희년의 날이 올 수 있도록 기도한다고요. 얼마나 그럴싸합니까? 얼마나 고상합니까? 얼마나 우아합니까? 그러나 이 기도하다 보면은요, 강제 낙태당하고 영아 살해당하고 저주 속에서 죽임당하고 있는 탈북 여성 아이들의 무덤산을 외면케 만듭니다. 북한 동족인 내범인 양 구원해달라고 기도하고 압제 억압의 사슬인 김일성 왕조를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박살내달라고 부르짖어도 모자랄 판입니다. 그럼에도 별의별 명분을 만들어서 사탄의 심장을 비껴나가는 화살을 날리고 있습니다. 김정은 정권을 통일의 신랑인 양 섬기지 않으면 고작 하는 것이 김정은 구원과 회개를 위한 기도라니요. 체제 지원, 정권 지원에 불과한 이 대북 지원을 많이 했다라고 자랑하는 사람들이 그나마 남아있는 그리스도인들의 기조 젖줄을 막아버리면 그 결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실은요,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은 북한이 무너지는 게 싫은 것이겠죠. 기득권과 이익이 침해당하고 남한에서 우리가 누리고 있었던 평화와 안락이 침해당할 것 같고, 거지떼처럼 탈북자들이 지금도 삼만 명이나 있는데 남쪽으로 더 많이 몰려오는 게 싫은 것이죠. 게다가 영적으로 자신감이 없기 때문입니다. 나, 나도 변화시키지 못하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변화시키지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천오백만을 복음으로 변화시킬 수 있겠는가? 그러다 보니 적당히 북한과 평화 공존하자. 그래서 나온 게 대북 인도적 지원 논리 아닙니까? 교류 협력 지원을 하다 보면 언젠간 자연스럽게 바뀐다고요. 그래서 체제 붕괴, 정권 붕괴를 위해 기도하지 않는 거 아닙니까? 선교의 길이 열리는 것을 부르짖지 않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북한이 열리고 복음을 전하는 것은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보혜사께서 오셔서 죄에 대해, 의에 대해, 심판에 대해 우리를 책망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이 이천오백만 백성들에게 들어가면 죄에 대해, 의에 대해, 심판에 대해 그들을 책망하시고 변화시킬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어떻게 이천오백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 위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부르짖고 하나님의 영이 그들 심령 가운데 들어가서 저들에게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충보할 뿐입니다. 우리 힘으로 능으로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스가랴 사 장 육 절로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영이 그들 심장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북한의 우상체제가 무너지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북한의 어둠과 흑암과 사단의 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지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기도를 해도 모자랄 판에 대북 지원하는 사람들, 그나마 남아있는 거룩한 그리스도인들의 북한 기도줄을 잡아버리면 어떻게 합니까? 평화 공존하자고요. 그래도 주민들은 살려야 되지 않느냐고요. 여러분들 이 미혹에서 깨어나십시오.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의 신이 그들 심장 가운데 들어가서 죄에 대해, 의에 대해, 심판에 대해 세상을 책망하시는 것처럼 그들의 영을 때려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대북 지원할 때가 아니라 기도해야 합니다. 남은 사람들이 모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김일성 우상들이 무너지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체 사상이 떠나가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정치범 수용소가 무너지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김정은 정권이 무너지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김일성 왕조 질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산이 무너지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이 내놓을 때 무리가 위치를 은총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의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너희들이 한국교회 앞에 평지가 되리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산이 열릴지어다, 남포가 열릴지어다, 신의주가 열릴지어다, 평양이 열릴지어다. 기도해야 합니다. 부르짖어 말씀을 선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저 마귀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대적해야 합니다. 공산주의, 사회주의의 영은 한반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한국 교회에서 먼저 깨어져 떠나갈지어다. 어둠을 대적하지 않으면 그것들은 우는 사자처럼 대한민국을 삼킬지도 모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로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평양의 김일성 일가를 잡고 있는 마귀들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이것들을 대적하지 않으면 우는 사자처럼 대한민국이 삼켜집니다.
북한 체제 붕괴를 위한 가장 절박한 기도, 이 기도를 내려놓은 채 김정은의 구원과 회개를 위해 기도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 인도적 지원을 많이 했다고, 평양을 많이 도왔다고 자랑하는 이가 한국의 보수성향 교회, 보수성향 단체의 기도줄마저 잡아버리면 결과적으로 체제 붕괴, 정권 붕괴를 위한 기도는 막혀버립니다. 그 이후에 빚어질 일들은 재앙과 심판입니다. 하나님, 한국의 남은 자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신을 내려주시어 이 시대를 분별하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받아 기도하게 하옵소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금 필요한 기도, 가장 절박한 기도를 부르짖게 하옵소서. 미혹되지 않게 하시고 모든 속이는 영으로부터 그들을 성령의 불담 쳐주시어 지켜주옵소서. 저 가련한 동족들을 하루빨리 해방하고 구원하여 주시고 그들을 짓누르고 있는 김일성 왕조 체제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평화적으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모든 평양으로 가는 모든 모든 인도적 지원을 가장한 젖줄들이 끊어지게 하시고 한국 교회가 이제는 가짜 평화, 거짓 평화, 한반도 평화 공존론에서 벗어나 복음 통일 진정한 북한의 길을 열어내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기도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분별의 영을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